2023학년도 서울 자치구별 서울대 합격자 수를 보면 강남구가 독보적인 1위를 하고 있습니다. 강남구엔 뭔가 특별한 게 있는 걸까요? 소위 강남 3구라고 하는 강남 서초 송파만 하더라도 강남구와 송파 서초는 극명하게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래서 강남 학생들이 서울대 가는 비결이 뭔지 궁금해졌습니다. 안녕하세요, 연금닥터 시청자 여러분. 저는 20년차 보험설계사이자 연금과 은퇴설계 관련 전문 유튜버 연금닥터입니다. 여러분들이 연금부자가 되는 날까지, 전 국민께서 연금으로 고민 없는 그날까지 연금에 대한 소식을 계속해서 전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혹시 아직까지 구독 안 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보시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요. 1600-0456 40, 60대 연금에 대한 고민을 책임지는 번호 1600-0456입니다. 주저 말고 전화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학력고사 세대입니다. 학력고사를 아시는 분들은 저와 비슷한 연배실 거고요. 학력고사를 전혀 모른다, 처음 들어봤다, 그럼 요즘 세대이신 거죠. 저 때는 학교 다니면서 공부를 열심히 해서 학력고사에서 좋은 성적을 받으면 상위권 대학에 갈 수 있었습니다. 말 그대로 행복은 성적순. 그런데 입시제도가 바뀝니다. 단편적인 교과 지식을 묻는 학력고사와 달리 종합적 고등사고 능력을 평가한다며 1994년부터 수능이 도입됩니다. 이 제도 역시 여러가지 우여곡절을 거치며 변해왔습니다. 고교 내신과 수능 점수 그리고 대학별고사 방식이었는데 2000년대 들어가면서 학교생활기록부가 차지하는 비중이 높아졌고요. 이후 정시와 수시로 크게 나뉘어졌고 학생부 교과 전형과 내신 성적을 포함하여 다양한 활동 기록을 보는 학생부 종합 전형까지 생겨났습니다. 여기서 학종은 자기소개서, 학교생활기록부, 교사 추천서를 바탕으로 하고 있어 수시, 정시와 더불어 대입의 주요 3대 전형 가운데 하나로 꼽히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예전에는 학력고사나 수능을 통해서 점수만 가지고 대학을 갔다라고 하면 지금은 성적도 중요하지만 고교 내신 그리고 그동안 지내온 과정까지 학교생활 전반적인 기능에 있어서의 관리가 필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과정을 본다는 거죠. 과정. 그러면 이걸 잘하는 곳이 어딘가 한번 들여다봤더니 강남, 대치동 이런 데에 집중되어 있는 학원가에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학원을 다니고 있고 거기서 많은 사람들이 집중되어 있다는 거죠. 소위 서울에 대한민국 인구의 4분의 1이 전부 다 모여 있는 것처럼요. 여기서는 자기소개서 잘 쓰는 방법부터 교사 추천서, 내신 성적 맞추는 방법 등 대학 입시에 필요한 시작부터 끝까지 최고의 실력자들이 대거 포진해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아이를 서울 상위권 대학 또는 서울대학에 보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 아이를 강남으로 보내야 되는 거죠. 그러나 이것도 무조건적인 정답은 아닙니다. 일반 고등학교에서도 서울대 많이 가시는 분들도 있고요. 지방에서도 가시는 분들이 있으니까요. 다 자기에 맞는 방법이 따로 있는 것이니까 꼭 정해진 답은 아니라는 거 주의해 주시고요. 사실 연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저 때는 사실 연금은 공적연금만 있는 줄 알았어요.
국민연금, 공무원연금 이런 연금만 있는 줄 알았죠. 그러나 대한민국에도 그 외에 여러 형태의 연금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종류가 다양하진 않지만 5층 연금이 있습니다. 기초연금, 공적연금, 그리고 퇴직연금, 개인연금, 그리고 주택연금까지 이렇게 다양한 제도들이 생겨났고 이에 대해서 전문적으로 지식을 알려줄 수 있는 곳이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연금에 대한 소식을, 연금에 대한 정보를 얼마나 잘 알려줄 수 있는가, 이것이 관건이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 모든 연금에 대해서 하나하나 장단점, 제도들 이런 것까지 말씀드리고 문제점과 해결책까지 짚어나갈 수 있는 곳이 필요하게 되었죠. 그곳이 바로 연금닥터 상담센터입니다. 여러분들의 연금에 대한 궁금증 모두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녀를 좋은 대학에 보내려면 강남에 있는 좋은 학원에 보내는 것이 확률이 높듯이 연금에 대한 지식, 연금에 대한 정보, 연금에 대한 종합적인 컨설팅을 원하신다면 연금에 대해서 보다 많은 것을 알고 있고 잘 설명을 해드릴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그곳이 바로 연금닥터 상담센터이니까 여러분들 주저하지 마시고 1600-0456으로 전화주시면 연금 전문가와 상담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강남 학생들이 서울대 가는 비결이라는 엉뚱한 말로 이렇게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도움이 되셨을까 모르겠습니다. 전 국민이 연금 부자 되는 그날까지 연금닥터 김용택이었습니다.
본 광고는 생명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